아, 네. 이어서 어, 수업을 계속 하겠습니다. 어, 수업을 하기 전에 잠깐 얘기를 드리면, 이건 이제 임베스트 정보보안기사 아, 게시판인 거고, 어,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십이 회 기출풀이까지 다 올라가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 최초 올라온 기출풀이의 날짜를 보면 시험, 실제 시험을 보고 한 이틀 정도, 어, 삼 일 정도 어, 지나서 바로 올라옵니다. 이거는 이제 인터넷으로 갖고 뭐 자료 취합해서 복원하진 않고 제가 직접 복원하고 어떤 자료도 참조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 실제 시험을 보니까 이걸 복원이 가능한 거고, 시험을 볼 때 백 문제를 다 외워야 되잖아요. 예, 정말 외우고 나옵니다. 예, 그래서 문제의 순서까지도 똑같고, 여러분들이 보는 이제 책 중에 음, 이거 이제 기출풀이죠. 이 책에 나와 있는 기출풀이의 어떤 모태가 되는 거죠. 여기 있는 자료들이. 물론 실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우리만 기출풀이가 실전하고 똑같다 자부합니다. 예, 그거는 뭐 제가 왜 똑같은지까지 뭐 설명하기는 좀 그렇고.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이거는 이제 한국인터넷진흥원의 이제 웹사이트인데, 여기 보면 자료실이 있죠. 예, 자료실에 보면 이제는 각종 자료들이 있어요. 저도 이제 이 강의 끝나고 여기 있는 교재를 다 다운로드 받아서 동영상 촬영을 다 할 건데, 이 내용들은 나중에 실기 때는 꼭 보셔야 되고, 또 하나는 이제 한국인터넷진흥원이 운영하는 어떤 이제 웹사이트들 뭐 이런 것들이 여기 있습니다. 아이에스엠에스피도 있고, 또 암호화에 될, 어, 관련된 침해 대응 센터도 있고요. 그러면 이제 하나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암호화 이용 활용, 예, 여기를 한번 가볼게요. 여기를 가보니까 메인 페이지에 시드, 하인트, 아리아, 엘이에이, 엘에스에이치가 있죠. 이거 제가 몇 년 전부터 시험에 나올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시험에 이미 다 나왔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어, 인터넷진흥원 사이트는 여러분들이 보고 계셔야 돼요. 대표적인 게 OpenSSL Heartbleed 취약점인데, 이 Heartbleed 취약점이 어떻게 나왔냐면요. 어, 인터넷진흥원 홈페이지에 지금 OpenSSL에 엄청난 취약점이 있으니까 빨리 패치하세요 라고 팝업으로 이렇게 공지를 몇 달 동안 해놨어요. 그게 OpenSSL 버전 일 점 영 점 일, 뭐 일 점 영 점 일 에이, 비, 지 이렇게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실기에서 <clears throat> 오픈에스에스엘의 취약점을 가지고 있는 버전의 명을 써라, 이름을 써라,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사실을 공지를 해놨습니다. 예, 아니, 이거 아니지. 이건 취업반 사이트고. 공지를 해놨는데, 이 게시판은 누구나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요거죠. 여기에 OpenSSL 대령, 어, 키사에 뜨자마자 여기 어디인가 제가 이렇게 올려놨어요. 여기에다가. 아, 그죠? 그래서, 어, 그 부분을 반드시 보고 있어야 돼. 여기도 적어 있죠. 더블유피에이 투를 대체하는 더블유피에이 쓰리. 우리가 이제는 보안기사를 공부할 때 더블유피에이 투를 공부하게 되는데, 현재 이게 작년에 그 영국에서 해킹이 됐다라는 논문이 발표가 됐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이걸 대응할 수 있는지가 없었어요. 근데 올해 더블유피에이 쓰리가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에 나왔고, 어, 시-, 그, 이제 앞으로 이 부분을 미리 좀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여기 들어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원래 아까 하던 대로 어, 애플리케이션 보안이라는 거는 굉장히 범위가 넓어요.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뭐 에프티피, 그죠? 에프티피의 뭐예요? Active mode, passive mode, 뭐 매번 나오는 거죠, 애플리케이션은. 그래서 얘네들이 사용하는 포트 번호가 뭐냐, 그죠? 아, 근데 그 포트 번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xperlog라는 거는 이 에프티피가 그 파일을 업로드하거나 다운로드 할 때 그 이력을 기록한 로그 파일이에요. 이 로그 파일의 필드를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반드시. 왜? 객관식 뭐 필기 시험이야 그렇다 치지만, 아, 필기 때도 나왔습니다. 실기 시험에서는 기본적으로 내가 로그 파일을 다섯 개를 줘요. 그리고 이 다섯 개 중에 어떤 행위가 있는지 분석해봐라. 이제 앞으로 정보보안기사 실기는 그런 트렌드로 가는 겁니다. 그게 작업형이에요. 그게. 자, 그래서, 어, 반드시 알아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에프티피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는 우리가 active, 뭐죠? passive 둘 다 포트 번호는 몇 번 쓰죠? 명령을 위해서 이십일 번. active는 데이터를 위해서 이십 번을 쓰고, passive는 서버가 포트 번호를 일공이사 이후의 번호로, 일공이사입니다. 이후의 번호로 결정해서 클라이언트에게 알려준다. 그러면 이거, 이 문제를 약간 응용해서 나온 문제가 있는데, 아마 제 기억에는 십일 회인가 십이 회인가 둘 중에 하나인데, 뭐냐면 <clears throat> 실전 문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사용자는 에프티피 프로그램을 가지고 서버에 접속을 했다. 그죠? 서버에 접속을 했어요. 어, 그리고 접속할 때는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치고 정상적으로 로그인이 끝났다. 그런데 에프티피 프로그램 내에서 피씨에, 피씨에 있는 프로그램 얘기하는 겁니다. 프로그램 내에서 디렉토리 목록이 나오지 않는다. 이 이유가 뭘까? 이런 문제란 말이에요. 에프티피는 포트 번호가 두 개죠. 로그인할 때는 명령 포트를 쓰니까 명령 포트는 열려 있다, 그런 얘기고, 그럼 데이터 포트는 뭔가 닫혀 있나? 이렇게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죠. 디렉토리 목록이 안 나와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active mode를 썼으면 이십 번 포트 어떻게 돼 있지? 그 다음에 passive mode를 썼으면 서버가 가르쳐준 그 포트 번호가 열려 있나 닫혀 있나 확인해 봐야 되는 거죠. 즉 그 active와 passive mode를 가지고 약간 응용한 문제인 겁니다. 그 다음에 bounce attack이라는 거는 에프티피 공격 기법 중에 하나인데, 얘는 port scanning을 해서 fake mail, 그러니까 가짜 메일을 보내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엠엠 마이너스 비 옵션을 통해서 bounce attack을 우리가 할 수가 있고, 이걸 막기 위해서는 익명의 사용자를 제거해라. 그러면 이제 에프티피는 대략적으로 정리가, 아, 되는 거고, 메일을 위해서는 PEM, PGM, SMIME, 메일 보안. 그 중에 가장 많이 쓰는 게 에스엠아이엠이겠죠. 그리고 스팸 메일 보안 기법, 알비엘도 있습니다. 교재에. 에스피에프의 특징 알아야 되고, 점수를 통해서 스팸 메일을 차단하는 것, Spam Assassin. 또 하나, 어, 첨부 파일을 뭔가 이렇게 차단하는 게 있는데, 그게 이제 Inflex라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공개 소프트웨어인 거고, 뭐 굉장히 많이 나오는 주제입니다. 그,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웹서버의 보안 설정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웹서버의 보안 설정, 그죠? 요게 이제 출제가 되죠. 뭐 아파치 웹서버의 보안 설정이 클라이언트에 노출이 됐다. 웹서버를 어떻게 설정한 거냐 도대체. 그럼 뭐 서버 시그네이처, 서버 토큰, 그 다음에 symbolic link가 된다. 그 follow symbol 에스와이엠까지 썼으나 그럴 거야. SYM links 그걸 제거해라. 디렉토리 리스트가 나왔다. 뭐 인덱스. 그 다음에 어, 특정 아이피를 열어주고 막고 뭐 열어주고 막고, 그죠? 그 이게 뭐예요? 아이피에 대한 권한인 거죠. 그래서 뭐 allow deny를 통해서 어, deny from all, 그죠? 아이피, 뭐 deny from all, 그 다음에 allow from 뭐 아이피. 그러면 전부 다 막고 이 아이피만 열어줘. 이런 설정 교재 다 있어요. 그 다음에 디엔에스, 디엔에스 spoofing을 얘기하는 거죠. spoofing을 하는데 디엔에스는 서버가 일반적으로 두 대니까, 그죠? Primary, secondary. 그러면 이름을 푸는 정보를 가지고 있는 게 존 정보고, 이 존 정보를 마스터에서, 즉 primary에서 secondary를 보내주는 행위가 zone transfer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디엔에스, 이건 필기 때만 나옵니다. 에스이씨. 서명하고 뭐, 뭐 암호하고 보안 기능 갖고 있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집합과 추론. 이거는 사실은 빅데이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원래 이게 사실은 씨아이에스에스피 시험에 나오는 어떤 그 문제들인데, 이거는 뭐, 이런 것들은 뭐 이런 거예요. 여러 개의 데이터를 보고 다른 걸 추론해 보는 거야. High level의 데이터로 상위를 추론해 보는 거고, 이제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건데, 어, 이거는 일반 데이터에선 잘 나타나진 않고 빅데이터처럼 어떤 분석을 하기 위해서 많은 양의 데이터를 보고 새로운 사실을 발견하는 건데, 원래 그런 사실을 발견하고자 빅데이터를 만든 거예요, 원래는. 그래서 추론과 아, 집합의 문제, 그리고 해결책이 뭐냐, 그건 아직 안 나왔죠. 어, 다중 instance, 그 교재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디비 보안, 에이피아이 방식과 플러그인 방식의 차이점, 이거 기출문제예요, 필기. 그 다음에 뭐 이중서명, 신용카드 결제할 때 가맹점과 카드 소유자를 분리해서 서명을 한다. 이전에 전자서명의 원칙을 앞장, 그, 알고 있어야 되죠. 아, 뒷장에 나오나요? 그죠? 전자서명. 그 다음에 암호화 알고리즘 협상 방법, 에스에이, Security Authentication. 이거는 아이피섹의 header는 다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 누르면, 그죠? 오티피 단말기, 난수 만들어주는 거. 그 중에서 은행에 쓰는 게 동기, 그죠? 시간을 기준으로 누르면 이 난수값과 은행의 난수값이 같다 이거죠. 왜? 단말 번호를 미리 등록해 놨으니까. 그래서 십이 회 때는 시간에 의한 동기식이 아니라 이벤트에 의한 동기식이 출제가 됐던 거고, 그 다음에 비동기. 내가 질의를 보낼 테니까 답변을 줘. 그러니까 주고 받으면서 어떤 인증을 하겠다 이거죠. 그 다음 뭐 에스에스엘 handshaking 뭐야, 이건 다 알아야 되고요. 그죠? 그럼 OpenSSL Heartbleed 취약점 아까 그거. 네, 그런 것들을 봐야 되고, 이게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은 보안기사가 실제 여기 있는 걸 다 제대로 안다면 일도 잘, 일도 뭐, 일, 일하는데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사실은. 자, 그 다음 기타 오더블유에이에스피도 있고, 또 하나 에스큐엘 인젝션과 블라인드, 그 다음에 Union 에스큐엘 injection, 예, 이건 다 교재에 있어요. C, cross site scripting과 씨에스알에프가 뭐가 다른지 반드시 구분하셔야 되고, cross site scripting에는 stored access가 있고 reflective access가 있어요. 이거 두 개 구분하셔야 됩니다. 씨에스알에프 세션 재인증을 통해서 씨에스알에프 토큰을 써서 뭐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런 말. Formatting string, 이건 아까 이제 전전 시간에도 얘기를 했는데, 메모리를 열람한다거나 메모리를 변조한다거나 셀 코드를 삽입할 수 있는 공격을 할 수 있고, 그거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지, 값을 어떻게 바꾸는지 그 예제, 샘플, 예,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교재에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쭉 넘어가요. <clears throat> 사실 정보보안 일반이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중에서 좀 봐야 될 건 크게 저는 이제 세 개 정도로 보는데, 해시함수의 특징, 교재에 있는 거, 선, 이미지, 회피성, 약한 충돌, 강한 충돌, 이 말로 반드시 기억을 해두세요. 그리고 생일자 공격. 자, 또 하나는 어, 전자서명, 이게 가장 중요하죠. 이거와 관련된 게 혼합에 의한 암호화, 그죠? 혼합에 의한 암호화. 어떻게 아, 그 대칭키와 공개키를 같이 쓸 수 있냐. 왜? 공개키는 대칭키에 비해서 약 백 배 정도의 속도가 빠릅니다. 그러니까 큰 메시지를 암호화할 때는 대칭키는 부담이 엄청나게 많이 되고, 대칭키는 키를 상대방한테 줘야 되니까 내 키가 공개돼 버려요. 그러니까 잠깐 만들고 쓰고 버리는 세션 키라는 이름으로 대칭키를 씁니다. 자, 그래서 그 과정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럴 때 어떻게 키를 교환하냐, 그죠? 이게 세 축의 기본입니다. 세 축의 핵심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물론 시험에 많이 나오지만 디에이씨, 엠에이씨 이런 건 뭐냐, 이건 아주 뭐 심플한 거니까요. 자, 쭉 넘어가요. 그 다음에 정보보호 일반인데, 이제 <clears throat> 이거는 아, 그 아이에스엠에스피 인증기준. 인증기준 뭐죠? 누가 아이에스엠에스, 아이에스엠에스피는요, 아이에스엠에스 인증과 아이에스엠에스피 인증 두 가지로 나눠지고, 아이에스엠에스 인증은 아이에스엠에스 의무 인증 대상자에 대한 인증이에요. 걔네들이 추가적으로 개인정보 처리 단계별 요구사항을 하면 아이에스엠에스피 인증을 받을 수가 있는 구조예요. 그 구조. 그리고 방송통신위원회와 그 다음에 행정안전부와 그 다음에 뭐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얘네들이 하나의 협의체를 만들어서 이 아이에스엠에스 인증을 추진, 추진하게 아, 되어 있죠. 그리고 인증기관과 심사기관, 인증기관 키사, 심사기관 카이트나 뭐 티티에이 뭐 이런데, 자, 그래서 의무인증 대상이 도대체 누구고, 그리고 가장 자산 위협 취약점에 대한 용어 설명, 필기 실기 엄청나게 나오죠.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위험 분석 기법, 그죠? 어, 베이스라인 기법, 전문가 감정, 델파이, 그 다음에 과거 자료 예측법, 연간 손실액, 그 다음 뭐 있죠? 아, 시나리오법, 수학에 의한 방법, 환율분포, 그죠? 다 교재에 다 있습니다. 반드시 암기해야 돼요. 자, 그리고 아이에스엠에스 인증의 보호대책에는 뭐가 있냐? 결론은 이게 인증 기준과 똑같은데, 관리체계 개선, 그 다음에 보호대책 요구사항, 개인정보 처리 단계별 요구사항, 관리체계 개선은 이렇게 동그라미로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교재에 보면 피디씨에이 모델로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활동을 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고, 그 틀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 중에서 하나만 얘기하라면 관리체계 개선 있죠? 거기에 그 절차, 그건 외워야 돼요. 실기를 위해서도. 그 다음에 정보보호 제품에 대한 상호인증, 씨씨알에이 가입국 간의 상호인증. 그래서 어, 보안 요구사항, 보증 요구사항, 티오이, 이에이엘, 그죠? 요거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씨씨알에이라는 말, 아이에스오 일오사공팔, 그죠? 일오사공팔이죠. 일오사공팔 표준이라는 말, 이건 알고 있어야 되고, 또 유럽과, 아, 유럽에 대한 개인정보 인증 지디피알까지. 그럼 지디피알의 어떤 대상 기업은 누구냐? 또 하나 지디피알의 개인정보 처리 원칙이 뭐냐? 그 처리 원칙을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특히 실기 때. 자, 그 다음에 이제 법률에서는 굉장히 많은 법률이 나오는데, 이번 법률에서는 전자정부법까지 포함이 됐어요. 근데 이제 전자정부법까지 포함되어 있다 하더라도 그걸 가는 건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개인정보보호법과 정보통신망법을 위주로 보는 게 맞는 거고, 그 중에서도 하나만 찝으라면 개인정보보호법 위주로 어, 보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정보 수집 시의 동의 항목, 또 하나 주민등록 수집 제한 원칙 있죠? 네, 그 교재에 있습니다. 또 하나 망분리, 그 다음에 위탁과 제삼자 제공의 차이점, 그죠? 아, 여기 있네요. 고유식별자 수집 제한, 그 다음에 영상 처리, 요거 위주로는 반드시 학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clears throat> 보안기사 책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어, 리뷰를 했는데, 필기를 공부할 때 꼭 제대로 공부를 하십시오. 안 그러면 정말 후회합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 많아요. 뭐, 어? 자격증 있어요? 그러면 저거 있죠. 아, 필기는 합격했는데 천지에 깔려 있습니다. 아무런 의미 없어요. 어차피 실기 안 되면 말짱 꽝입니다. 그래서 어, 올해 안에 붙을 수 있게 어, 가장, 필기 때 좀 확실히 해두세요. 필기 때. 예, 예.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반복. 대충 반복 여러 번 하자. 예, 그게 중요해요. 그리고 막판에 자세히 한번. 예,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뭐, 어, 뭐 좀 얘기를 하나 드리면, 저희 기출풀이가 이렇게 돼 있죠.
보통 이제 기출풀이를 보면 문제 답을 위주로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그죠? 예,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여기 보시면 이 문제의 풀이가 이만큼 있죠. 이 블럭을 여러분들 실기를 위해서 반드시 봐야 된다라는 거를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이 블럭을 메인으로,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블럭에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밑줄을 긋고 이거를 반드시 학습하는 거로 어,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걸 뭐 문제다 문제다 이러면 뭐 어떻게 해서 필기는 붙을 수는 있겠죠. 근데 어차피 실기에서 다 봐야 돼요. 어, 어차피 안 보면 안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좀 학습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까지 해서 제가 이제 리뷰하는 거는 뭐 마치겠습니다. 뒤에 이제 목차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목차의 내용과 이제는 아까 동일한 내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 중단을 하겠습니다.